최선정 양입니다.
네, 예비 춘향 후보 14번 최선정 양은 고향이 광주이고요. 전남대 음악학과를 재학 중입니다. 피아노와 가야금을 잘 다루고요. 작은 목소리를 대변하는 아나운서가 꿈인 예비 춘향 후보입니다.
자, 계속해서 춘향 후보 31번 김민주양 축하드립니다.
네, 예비 춘향 후보 31번 김민주 양은 서울 출신으로 건국대학교 영화학과를 휴학 중입니다. 피아노와 연기, 뮤지컬이 특기인 예비 춘향 후보입니다.
계속해서 춘향 후보 26번 최지연 양입니다.
예비 후보 26번 최지연 양, 서울 출신 나사렛대 영어학과를 재학 중이고요. 한국무용과 다도, 요리와 요가에 능합니다.
자, 계속해서 춘향 후보 11번 김효진 양.
춘향 후보 11번 김효진 양, 광주 출신으로 광주 동신여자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악기 연주와 노래, 엄마 같은 친구 같은 온화한 성품이 장점입니다.
계속해서 춘향 후보 1번 배지원 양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춘향 후보 1번 배지원, 경기 수원 출신 한양대 무용과를 졸업했고요. 한국무용과 발레, 장구까지도 능한 예비 춘향 후보입니다.
자, 이제 한 분 남았죠? 춘향 후보 27번 고소영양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예비 춘향 후보 고소 27번 고소영양, 경기도 고양 출신이고요. 저동고에 재학 중이며 제빵과 한국무용, 육상, 이번 32명 중에 막내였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2차 심사를 통과한 6명의 춘향 후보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서 대회에 임해주신 6분의 춘향 후보들에게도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선발된 6명의 춘향 후보들이 다시 한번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